네, 안녕하세요. 아하, 하동수입니다. 전시가 끝났습니다. 전시가 끝나가지고 이제 마음이 좀 홀가분하긴 한데 그래도 뭔가 마음은 편해졌는데 약간 허무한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오늘은 2025년 10월 21일입니다. 지금은 아침 10시 20분입니다. 어제 이상하게 자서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방송을 켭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함께 이제 전시를 같이 봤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중에 혹시 전시는 보러 왔는데 방명록에 글을 쓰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은 다음 전시부터는 글을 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글이라는 게 이제 쓰면은 좋아요. <laughs> 아무튼 전시장에 가면은 이제 방명록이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방명록이 없는 그런 전시장도 있는데 대부분의 전시장은 방명록이 있어요. 그러니까 방명록에 이름 석자라도 적으시면은 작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치지직 방송을 켰어요. 재밌고요. 예. 일단은 어떤 전시였는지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전시를 뭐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보시는 분에 따라서 그것이 좋다 나쁘다 뭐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죠. 자, 찾았습니다. 네, 이거입니다. 요건데 10월 13일부터 10월 18일까지 했고요. 거리는 온통 슬픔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사진집단 선류 사진전입니다. 하동수, 재지민, 김강산, 김동우, 김준규, 나경성, 문성원, 박민욱, 손동훈, 심규성, 토마오야마, 임준철, 네, 이렇게 갤러리 오케이에서 했고요. 서울시 중구 3일대로 4길 19 2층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진들이 있어요. 작가 노트 자유라고 했는데 두 분 빼고는 다 썼길래 안 쓴 분 두 명은 그냥 제가 썼어요. 근데 제가 썼다고 이렇게 글 하동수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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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저렴하게 하려면은 이제 프린팅 사진전을 해도 되는데 이번에는 제가 그냥 욕심을 좀 부려가지고 액자를 대여를 해서 A3 사이즈로 그렇게 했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욕심을 부려가지고 매트지를 덧대서 입체감을 좀 더 주고 싶긴 한데 그것은 이제 잘 모르겠어요. <laughs> 가까운 전시는 이제 벌써 지금 하고 있어요. 예, 하고 있는데 같은 장소인 갤러리 오케이에서 수학이라고 하는 주제로 제가 사진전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예정되어 있는 것은 뭐 따로 없고 크리스마스 사진전을 기획을 할까 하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안 될 것 같고 일단은 그래도 공지는 한번 해봐야 되겠죠. 네, 어쨌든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바랍니다. 저는 이제 계속 전시 출판을 해 나가고 2021년부터 계속 하고 있으니까 4년 됐고, 사진을 시작한 지는 좀 더 됐지만은 그래도 전시 출판을 시작한 지가 2021년이니까 제 경력은 2021년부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진 집단 선류는 기본적인 그 선류방은 익명방이고 잠수부도 환영을 합니다. 그러므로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 선류 또는 하동수 검색을 하셔가지고 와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하바.